인스타그램과 같은 SNS를 만들려고 합니다. 여기서 유저를 나타내는 객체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우선 유저를 나타내는 객체가 어떤 모습일지 상상해 봅시다. 객체에는 속성과 행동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SNS 유저는 어떤 속성과 어떤 행동을 가질까요? 속성부터 볼게요. 유저가 갖는 속성은 이름, 이메일 주소, 비밀번호, 본인이 팔로우하는 유저 목록, 그리고 본인을 팔로우하는 유저 목록, 이런 게 있겠네요. 그럼 행동은 뭐가 있을까요? 그냥 간단한 예시로 유저는 자기소개를 할 수 있다고 가정합시다. 그리고 다른 유저를 팔로우할 수도 있겠네요. 자, 이제 유저 객체가 가질 속성과 행동을 어느 정도 정했습니다. 모든 유저 객체들은 여기 있는 이 속성과 행동을 갖고 있겠죠? 그러니까 유저 객체의 틀을 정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유저 객체를 만들 때 이 틀을 기반으로 만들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다들 붕어빵 사 먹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붕어빵 요리사가 붕어빵 모양의 틀에 반죽을 붓고 구우면 맛있는 붕어빵이 나옵니다. 사람들이 더 주문을 하면 요리사는 이 같은 틀로 또 붕어빵을 만들어주죠. 그러니까 붕어빵 틀 하나로 붕어빵을 계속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객체의 틀이 있으면 이 틀을 가지고 객체를 계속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정리해 볼게요. 파이썬에서는 이런 객체의 틀을 클래스라고 하고 틀로 만든 결과물을 객체라고 합니다. 클래스가 있으면 객체를 계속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어렵지 않죠? 자, 근데 클래스로 객체를 만든다는 표현 대신에 클래스로 인스턴스를 만든다는 표현도 자주 듣게 될 겁니다. 객체와 instance는 굳이 따지면 조금 다르긴 한데 큰 차이는 없기 때문에 같은 의미로 섞어 쓰겠습니다. 그러니까 클래스로 여러 객체 혹은 여러 instance를 만들 수 있다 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제 파이썬 코드로 직접 클래스를 만들어 볼게요. 유저를 나타내는 클래스를 만들어 봅시다. 먼저 클래스라고 쓰고 한 칸 띄우고 이제 클래스 이름을 써야 하는데 우리는 user라고 할게요. U S E R. 그리고 클래스 이름은 첫 글자는 항상 이렇게 대문자로 써주셔야 합니다. 규칙이에요. 그리고 콜론을 쓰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들여쓰기가 되죠. 이 들여쓰기는 항상 해주셔야 합니다. 자, 여기에 이제 클래스의 내용을 작성할 건데요. 바로 이 내용 부분에 속성과 행동을 채워 넣으면 됩니다. 지금은 작성하지 않고 나중에 작성할 건데요. 클래스의 내용을 아예 비워두면 에러가 발생하기 때문에 지금은 패스라고 쓰겠습니다. 패스는 그냥 아무 내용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럼 일단 이렇게 user 클래스가 완성됐습니다. 속성이랑 행동은 아직 안 썼는데 이 상태에서도 user 클래스로 instance를 만들 수 있긴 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먼저 변수 이름을 쓰겠습니다. 저는 변수 이름을 user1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등호를 쓰고 클래스의 이름을 쓰고 괄호를 열고 닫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 부분을 통해서 user instance가 만들어지고 변수 user1이 이 instance를 가리키게 됩니다. 여기 위에서 정의한 user 클래스를 이용해서 이 user instance를 생성한 거죠. 몇 개 더 만들어 볼게요. user2, user3. 자, user 인스턴스 3개를 만들었습니다. 이 3개는 모두 user instance긴 한데 서로 다 다른 존재입니다. 같은 클래스로 만들었어도 서로 다른 instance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